안녕하세요. 행복한 미니어처입니다. 오늘은 풍선 가지고 폰 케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다시 풍선을 불어줄 거예요. 일단 먼저 풍선을 불어줄게요. 옆에 동생들이 있어서 동생들 목소리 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 됐는데, 했는데요. 이제 여기다가 폰을 이렇게 놓고 제 폰으로 촬영하는 중이라서 잠깐만요. 내 폰 줄까? 다시 해볼게요. 빨간색 풍선 다시 해볼게요. 이 폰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. 이제 됐죠? 자, 이제 이 폰, 이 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꾹꾹꾹꾹꾹 눌러줍니다. 이거, 이거 허팝님 출처입니다. 허팝님 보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쭉쭉쭉쭉 바람 빼가면서 꾹꾹꾹꾹꾹꾹 눌러줄게요. 오, 이거 보세요. 폰 케이스 됐죠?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기에서 조금 다, 다듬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여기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요. 영상도 터치도 돼요. 터치. 볼래요? 일단 이거를 켜고 키는 버튼 이렇게 켜고 이렇게 해제를, 해제를 하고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여기 이쪽에 메뉴 버튼 있잖아요. 이쪽에 메뉴 버튼 터치, 어머, 터치 되고요. 요 밑에 이전 버튼 있잖아요. 이전 버튼 다 되고요. 터치 되고 여기서 조금만 정리해주면, 잠깐만요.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허팝님 출처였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어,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빠이빠이. 뒷모습 요렇게 돼요. 이거 소리도 다 들리거든요. 음, 음, 빠이빠이 하기 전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만약에 유튜브를 들어간다. 아, 음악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음, 무슨 노래 들려드릴까요? 아이유의 너의 의미?
소리 잘 들려요. 여기 막혀 있는데도 잘 들리거든요. 요렇게 막혀 있는데도, 여기도 막혀 있는데 잘 들려요. 여기도 막혀 있는데 잘 들려요. 잘 들리죠? 소리 지금 켜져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. 소리 지금 켜져 있고요. 소리, 아, 소리 지금 만땅으로 켜져 있고요. 지금 잘 됩니다, 여러분. 네, 그래서 이제 진짜 빠빠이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빠이빠이.